자, 이제 육 강의 삼 번 할게요. 주제 문제긴 한데 뭐 중요하지 않고 우리는 본문 해석이 중요합니다. It is sometimes argued that it that 가주어 진주어 that 이하가 때때로 수동태 is argued 주장되어진대요. that 이하가 그게 뭔데? The spread of digital technology, 디지털 기술의 확산이, spread 명사로 확산, 이 will serve to, serve 제공될 거다. to 어디에? equalize, equalize 균등하게 하다. 균등하게 하는 것으로 제공될 거랍니다. 뭐를 균등하게 하냐? opportunity 기회, 가능성 for small companies 작은 회사들에게 이 기회를 제공하는 걸 균등하게 하는 걸 제공할 거다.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established media giant야. 자, established 확고한, media giant는 거대 미디어 기업들 뿐만 아니라 as well as는 뒤부터 하는 거예요. 확고하게 자리 잡은 미디어 giant 거대 기업들 뿐만 아니라 앞으로 넘어가서 for small companies 작은 회사들에게 이 기회들을 균등하게 하는 것으로 제공될 것이다. 그러니까 기술 혁신의 확산이라는 게 큰 회사도 뿐만 아니라 작은 회사에게도 기회를 균등하게 하는 걸 제공할 것이다 라는 것이 진주어. Sometimes 때때로 주장되어진답니다. 그렇겠죠. Digitization, 디지털의 지금 명사꼴 만든 거예요. 디지털화를 digitization 이렇게 발음하는데 이 디지털화와 and the growth of the internet, 인터넷의 성장은 are indeed 실제로 indeed are reducing 줄이고 있는 중이래요. 뭘 줄이느냐? Many barriers. 배, 아, barri네, barri, barri, barri. Barriers. Barrier가 장벽이죠. 많은 장벽들을 줄이는 것. To market entry. Market entry는 그대로 그냥 시장 진입이죠. 시장 진입에 대한 많은 장벽들을 주- 실제로 줄이고 있는 중이랍니다. 그렇겠죠. 줄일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게 인터넷 성장하고 그러면 또 디지털화가 많이 되면 당연히 작은 회사들이 이 시장 진입에 오는데 굉장히 어, 벽이 많이 허물어지겠죠. 음. 그리고 creating, ing가 또 나왔죠? 이거 reducing 자리야. 그리고 실제로 또 뭐 하고 있는 중이냐? 만들어내고 있답니다. Creating opportunities, 즉 기회들, 가능성들을 opportunities for small enterprises and firms. 뭐 enterprise나 firm이나 다 회사입니다. 회사. 회사인데 enterprise가 좀 큰 거, 그죠? 뭐 기업들 이렇게 얘기할 거고 firms 그냥 회사들입니다. 그러니까 어, 기업들과 회사들, 더 작은 기업들과 회사들에게 기회들을 제공해내고 있다. 만들어내고 있는 중이다. 자, 어떤 기업이나 회사냐 또, 또 꾸며야 돼. Offering skills, 기술을 제공하는 회사들. 그런 기업들이요. 그것도 어디에서? In new forms, 예, 새로운 형태 안에서. 어떤 형태? Of content creation, 즉 컨텐츠 제작 하면 되겠네요. 만드는 거니까. 컨텐츠 제작의 그런 새로운 형태로, 어, 그런 형태, 컨텐츠 제작 새로운 형태에서 기술을 제공하는 회사들, 기업들, 더 작은 기업들에게 기회를 제공하고 있대요, 이미요. Such as 뭐와 같은? Computer games 같은, 컴퓨터 게임 같은 그러한 컨텐츠 제작이요. 그러니까 이 디지털화, 즉 digitization, 디지털화하고 인터넷 성장 이런 거는 결국은 작은 회사의 기회를 많이 제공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However, 그러나. 그러나라는 건 이미 뭐 아니다라는 얘기를 전제를 하는 것 같죠. 그 digital environment, 이 디지털 환경은 favors, 선호한다. Favor, 오유알이나 OR 똑같은 거예요. Favors, strong, 강한, 그리고 recognizable brand. Recognizable은 인지도가 있는, 인정하는 도 괜찮고 인지도가 있는 그 브랜드들, 강하고 인지도가 있는 그 브랜드들을 이 디지털 환경은 선호한대요. 당연히 그럴 거예요. 작은 회사들에게 많은 기회를 제공하더라도 이 디지털 환경 자체는 당연히 뭘 선호하냐면 힘이 좋고 강하고 그 다음에 인지도가 있다라는 건 이미 많이 알려진 거잖아요. 그런 브랜드들을 당연히 선호할 거라고요, 이게. 그렇잖아. 우리 핸드폰 써도요. 핸드폰 그 통신사 써도 알뜰폰보다는 여러분 에스케이, 케이티 이런 거 쓰잖아요. 그죠? 인지도가 높으니까 브랜드가. 난 알뜰폰인데. <laughs> 근데, 근데 써보니까요. 한 삼 년, 사 년 쓰고 있는데 가격은 싸고 아주 컨텐츠는 풍부하고 그런 것 같아요. 어, 딱 하나 단점은 그 포인트만 못 쓴다. 이거고, 선생님 무제한이에요, 이거. 사십 기가 써, 사십 기가. 사십 기가 쓰는데 한 달에 만 팔천 원 내요. 음, 괜찮죠, 그죠? 어, 그리고 밀리의 서재 알아요? 밀리의 서재? 아, 몰라요? <laughs> 아, 책을 안 좋아하는군요. <laughs> 밀리의 서재는 그 디지털 북이요, 디지털 북. 예, 그거 무제한 요금 그 구천구백 원짜리인데 그것까지 제공해줘요. 어, 그러니까 책도 보고, 어, 좋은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근데 또 카드를 삼십만 원 써주면, 어, 만 팔천 원 깎아줘가지고요. 어, 이백 원 내나 그래요, 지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알뜰폰 같은 경우 인지도는 떨어지지만, 어, 그만큼 제공해 주는 게 많은 거죠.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캐나다에 있을 때도 알뜰폰 썼어요. 캐나다 있어요. 캐나다에도 알뜰폰. 예, 그래서 거기도 있는데 거기는 데이터가 좀 작죠. 어, 근데 하여튼 싸게 썼어요, 거기서도. 음, 선진국일수록 이 통신 비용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좀 많이 깎고 썼던 기억이 나는데. 음. 자, 그래서 어찌됐건 인지도 있는 이런 거를 디지털 환경은 더 선호하게 마련이죠. 자, in the words of one 유케이 publishing executive. Executive가 간부예요, 간부. 임원 이런 걸 executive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유케이 영국의 publishing이니까 출판하는 출판계입니다. 출판계 임원의 아, in the world of니까 그러한 세상이니까 어떤 세계냐면 그 출판계에서 이런 얘기죠. 그 세상에서, 세계에서 이러면 되나? Brands 뭐라고 말하냐면 brands make it easier. 자, 요거는 좀 잘 보셔야 하는데 쉬운 구문이긴 한데요. 브랜드는 만든다. it은 가목적어고요. 그 다음에 easier가 목적격 보어예요. 그러니까 그까지만 해석해 볼게요, 일단. 가목적어는 원래 해석을 안 하죠. 진목적어가 해석되는 거야, 뒤에. 뒤에 to make choices 여기가 진목적어인데요. 그러니까 일단 그것이라고 해볼게요. 가목적어를. 브랜드는 만든다 그것을. 어떻게? easier 더 쉽게 만든다. 자, 그러면 그것이 뭐냐? 진목적어로 가볼게요. 그것이 뭐냐? To make choice. Make choice는 선택하다. 선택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든대요. 그런데 누가 선택하냐? 앞에는 for the customers, customer가 이게 의미상 주어. 다시 말해서 선택을 누가 하냐 밝혀준 거예요. 즉, the customer, 고객이 선택하는 것을 브랜드는 더 쉽게 만들어준대요. 이해가죠? 어, 고객, 고객은 선택할 때 브랜드 보고 선택한다는 거예요. 그럼 더 쉽게 선택하게 해준다는 거죠. As 뭐 하면서 the world gets more complicated. 야, 재밌네. 세상이 get, 이 as는 뭐 하면서야. 세상이 get complicated. more는 더니까. complicated는 복잡한이에요. 그러면 세상이 더 복잡해지면서, 그렇죠. 세상이 복잡해지면 오히려 브랜드라는 게 고객이 선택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들어주는 거야. 너무 많아지니까. 그러니까 브랜드를 딱 보면서 선택하게 만들어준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자, without 무엇이 없다면, 우리 가정법인가요? 뒤에 보니까 가정법으로 쓰진 않았지만 무엇이 없다면으로 할 거예요. 무엇이 없다면, 원래는 전치사니까 없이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데 없다면으로. 자, recognizable brand, 즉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와 and 그리고 worthwhile levels, worthwhile 가치가 있는 그러한 레벨 수준, 뭐에 of consumer awareness, 즉 consumer 소비자의 인식에 대한 awareness 인식, 소비자의 인식에 대한 가치 있는 그 수준과 인, 어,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가 없다면, 다시 말해서 소비자의 입장에서 아, 굉장히 이거 수준 있네 이렇게 인식할 만한 브랜드 그런 거하고 그 다음에 인정할 만한 인식, 예, 인지도가 있는 그런 브랜드가 없으면 그럼 어떻게 되냐? 그렇다면 potential newcomers, potential 잠재적인 새로 오는 사람들이 newcomer니까 이런 건 신입 업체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신입 회사들이요. 그런 잠재적인 신입 회사들이 뭐에 대한 to the online universe. 자, 온라인 그러한 세상으로 새로 오는 신입 업체들, 잠재적인 신입 업체들은 may well, may well은 어, 당연히 뭐뭐 할 것, 일 것이다. 당연히 find 알 것이다. that 이하를 알 것이다.
뭘 할 것이냐? The high initial cost. 높은 초기, initial은 처음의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높은 초기 비용들. 자, involved 포함되는 높은 초기 비용들. 어디에 포함되는? In establishing, in ing 뭐뭐 할 때, 즉 설립할 때 포함되는 involved가 앞 뒤에서 앞을 꾸미는 거죠. 그러니까 설립할 때 포함되는 높은 비용들. 자, 뭘 설립하냐? An online presence. 여기까지. 온라인 존재를 이 establish 설립하다도 괜찮은데 이건 존재니까 그냥 확고히 하다. 그러니까 온라인 존재를 확고히 하는 데 있어서 포함되는 높은 비용들. 이 얘기는 이거, 이거잖아. 인지도를 높일 때 쓰는 돈이죠. 그죠? 그런 높은 비, 초기 비용들이 그리고 가로쳐 놓고 설명해 놨어요. 뭐냐? Typically 전형적으로 involving 포함하는, 뭘 포함하냐? Extensive campaigns 광범위한 캠페인, 캠페인은 광고 정도겠죠. 어, 광고를 포함하고 있는 on conventional media 전통적인 미디어에서 광범위한 광고를 포함하는 것 전형적으로. 요게 앞에 있는 online presence예요. 그러니까 온라인 존재 이런 거를 확고히 하는 데, 확고히 하는 데 있어서 포함된 높은 초기 비용들이 represent 나타낸다. 뭘 나타내냐? An effective deterrent 효과적인 방해물. 뭐에 대한? To market entry 즉 시장 진입에 대한 아주 효과 높은 방해물임을 나타낸다. 그러니까 지금 초기 비용이 많이 든다는 얘기잖아요. 요거 전통적인 돈 쓰면 높은 이 포함되는 비용들이 이 시장 진입에 대한 어떤 효과적으로 방해한다는 건 아주 방해를 많이 한다는 거죠. 그거를 나타낸다 라는 거를 이 온라인 업체에 들어오는 잠재적인 신입 업체들이 어떻게 당연히 알게 될 거라는 거죠. 이런 걸. 뭐가? 인지, 앞에 뭐가 없다면 인지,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 이런 게 없고 또 상당히 어, worthwhile levels니까 그 소비자 인식이 인식에 대해서 상당히 높은 수준 이런 수준이 없다면, 그러니까 이제 인지도가 없는 것들 이렇게 없다면 신입업체들이 들어오는 데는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요. 음. 자, large and established media content providers. 동사가 어디까지야? 여기 다 주어인데 지금 되게 긴데요. 동사는 밑에 있네. 자, 쭉 이제 동사는 거기 have several advantages 여기가 동사예요. 너무 길죠, 지금요. 이제 다, 다, 다 주어야 앞이. 자, large and established media content providers까지. Provider 제공자들이죠. 그러면 large 큰 그리고 established 확고한 미디어 컨텐츠의 제공자들이요. 우리로 따지면 무슨 뭐 넷플릭스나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죠? 이러한 크고 확고히 확립된 미디어 컨텐츠 제공자들. 자, with 여기서부터 꾸미는 거예요. 뭘 가지고 있는 제공자들이냐? Strong brand, 강한 브랜드를 갖고 있고요. And 그리고 access, 접근을 가지고 있대요. 접근. with에 걸리는 거야. Access, 접근. 어떤 접근이냐? To 어디에 대한 접근이냐? Vulnerable back. Vulnerable. Vulnerable은 어 뭐라고 그러지? Vulnerable. 어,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어. 아, vulnerable이 아니네. 취약한이 아니고 valuable이네. 아, 왜 안 얘기해줘? 내 눈이 안 보여서 그래, 가끔. 하도 보니까, 하도 보니까 눈이 헷갈려, 지금. 아, 글을 하루에 얼마나 많이 볼지 몰라. <laughs> 그래서 가끔은 그냥 비슷하면 그렇게 읽고 싶어져, 나는 그냥. 자, valuable back, 예, catalogs of images. 카탈로그는 우리 뭐 이렇게 전단지잖아. 카탈로그야. 자, 소중한 back catalog images. 이미지들이 back catalog는 뒷면에 딱 카탈로그 이게 돌아오는 딱 새기는 거야. 그거에 대한 접근. 그 다음 텍스트 사운드, 예, 텍스트, 어, 텍스트 문자와 글자와 소리, 사운드 요런 거를 갖고 있는 제공자들. 그냥 지금 여기 설명에는 strong brand 이런 것들은 다 이 지금 이 large established media content provider가 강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주 지금 강한 브랜드를 갖고 있고 또 이 소중한 back catalog 이미지, 이미지들의 어, back catalog 표현이 좀 어렵지만 이 어, 뭐랄까 피드백 같은 느낌이죠. 카탈로그. 예. 그래서 그런 어, 이미지들을 뒤에도 딱 실는 카탈로그 소중한 거. 그 다음에 텍스트 사운드. 하여튼 이런 귀중한 자료들을 많이 갖고 있는 큰 그러한 확고히 미디어 어, 설립된 미디어 컨텐츠를 갖고 있는 제공자들은 이제 동사 나오는 거야. 이 힘센 애들이 이런 얘기지. Have several advantages. 당연하죠. 가지고 있답니다. 여러 several 다양한 advantages 장점들을 갖고 있대요. 당연히 그럴 거야, 얘네들이. When it comes to 이건 한 구문이에 외워야 돼요. 뭐뭐에 관한 한. 뭐뭐에 관해서는 여러 장점들을 갖고 있답니다. 뭐에 관해서는 exploitation, exploitation. 예, 여기 그 활용 맞아요. 활용. exploit, exploit이 활용하다 의 뜻이니까 사용하다. 활용에 관해서는 뭐의 활용? Of the additional scale, 추가적인 규모의 활용. 어떤 economies, 추가적인 규모의 규모의 economies, 이 경제의 활용. 자, 어떤 경제인데 made 만들어진 경제, possible 가능하게 만들어진 뭐에 의해서? by digitization, 디지털화에 의해서.
가능하게 만들어지는 그러한 추가적인 경제 규모의 그런 활용에 의해서, 이게 무슨 얘기, 말만 어려운데요. 이게 디지털화로 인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경제 규모가 커진 거예요. 더. 더. 또 돈이 더 많이 드는 거고 이게 힘이 더 세진 거야. 그런 활용에 관해서는 당연히 이 부자들이 더 부자 부자 콘텐츠 제공자들이 훨씬 더 이 장점을 갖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 디지털화가 되면서 작은 기업에도 어, 많은 차별화가 없어지면서 진입 장벽은 낮아질 수 있다라는 게 전제지만 큰 이 콘텐츠 제공업자들은 더 많은 걸 누리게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요. 그러니까 이 기업의 규모에 따라서 이 디지털화의 혜택이 지금 작은 건 작은 대로 더 큰 건 큰 대로 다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디지털화가 된다는 게 다 작은 거에만 좋다 이런 얘기는 아니란 얘기죠. 이게 음? 어려워요? 그렇게 어렵진 좀 어려워요? 괜찮아요? 예. 예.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어, 힘내세요. 한 두 개? 열심히 하면 두 개 정도. 음. 우와, 힘들어.